뿌아 치기치기 브로시 안녕하세요, 도람뿌입니다. 최근 미스터리한 화재가 지금 화제가 되고 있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진짜 골 때리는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요. 아시다시피 어제 대한민국 국가전산의 심장으로 불리는 대전 국가정보자원관리원 전산실에서 세상에 한밤중에 원인 미상의 화재가 발생해가지고 서버가 그냥 홀랑 다 타버려가지고 씨발 국가 정부 업무 시스템 647개가 마비가 되어버리는 사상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는데요. 정부의 대국민 서비스가 중단이 되고 우체국 우편 서비스가 중단이 되는데 아주 그냥 난리가 나버린 것인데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지금 복구 시점 자체도 미정이라고 하는데 살다 살다 씨발 정부 서버에서 불나는 거는 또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도대체 무슨 지랄을 하고 앉아 있는 건지. 예? 지금 정부는 정부기관 전산 시스템을 담당하는 서버들이 있던 5층 전산실에 화재가 취약한 리튬 이온 배터리가 같이 있었고 이거를 지하실로 옮기는 도중에 화재가 발생했다고 하는데, 아니 터지기 쉬워서 씨발 화재 위험이 있는 리튬 이온 배터리를 그렇게 촌빨랐다고 씨발 중요한 서버 옆에다가 쳐 냅둬 가지고, 예? 이 난리를 치는 건지. 이게 무슨 불나라고 씨발 고사 지내는 것도 아니고, 아니 비행기 탈 때도 터질까봐 큰 배터리 같은 거는 비행기에 못 싣게 하는데 이게 무슨 씨발 자동차에 터지라고 가스버너 쳐 냅두고 고사 지내는 것도 아니고 진짜 미스테리합니다. 예. 불과 석 달 전만 해도 배터리 점검할 때 이상이 없었다고 하는데 진짜 귀신이 고칼 노릇이죠 이게. 예? 이 정도면 그냥 의도된 씨발 방화나 테러 아닌지 이거. 예? 지금 네티즌들은 여기에 우체국 서버도 있다고 하는데 부정선거 자료 태우려고 이지랄병 하는 거 아니냐, 이거 테러 아니냐, 국가 비상사태 아니냐 난리가 난 상황인데요. 도대체 씨발 나라에 무슨 지랄병이 일어나고 있는 건지 지금. 예? 맨날 불나고 씨발 맨날 뭐 어디, 예? 해킹 쳐당하고 다 털리고 씨발 도대체 뭘 감추려고 이렇게, 예? 지랄병을 하고 있는 건지. 예? 무슨 정보를 쳐 빼가려고 또, 예? 눈가리가 반짝반짝 해가지고 씨발 난리를 치는 건지. 이재명 대통령 되고 나서 씨발 하루도 그냥 조용한 날이 없어 버리니까 진짜 대단합니다. 예? 답도 없어요. 예?